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모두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그냥 이곳부터 이렇게 연결하면서 여기 있는 백돌을 한번 잡으러 가고 싶으실 텐데요. 그렇게 되면 백이 이곳으로 단수를 치는 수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 이쪽에서 단수를 치더라도 여기 때려내면 여기 단수까지는 가능한데 더 이상 여기서 어떠한 수도 만들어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뒷수부터 연결하는 수는 정답이 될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곳부터 뻗어서 여기서 뭔가 만들어내고 싶은 생각이 드실 텐데요. 자, 이땐 여기를 연결을 하고요. 또다시 뒷수를 연결하더라도 자, 지금처럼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결국에는 단수까지는 가능하지만 여기서 또다시 어떠한 수도 만들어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뻗는 수도 안 돼요. 뒤에 연결하는 수도 안 되고요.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뭔가 여러분들이 깨달음이 있으실 거예요. 지금 단순하게 뭐 이쪽 약점 여기 하는 거 안 되고 여기 뭔가 끊어져 있는 흑 두 점을 이용해야지만 흑을 살릴 수 있겠구나, 이러한 느낌이 드실 텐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이 이렇게 단수 칠 수가 없어요. 여기 양단수가 딱 기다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쪽을 잡더라도 이곳을 이렇게 때려내면 여기 흑돌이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백도 어쩔 수 없이 이곳으로 연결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자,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흑도 뒷수를 연결합니다. 백이 이렇게 두는 건 여기 단수당하는 순간 큰일 나죠. 자, 그러니까 당연히 백의 입장에서도 이곳으로 이렇게 막아오면서 단수를 칠 텐데요. 여기서 흑에게 아주 멋진 수가 있죠. 바로 이곳으로 딱 끊어가는 수가 아주 절묘합니다. 이제 여러분들 어느 정도 눈치채셨을 텐데요. 자, 이곳을 잡게 되면 뒤에서부터 이렇게 단수를 쳤을 때 백이 이 돌이 단수니까 여기까지 딱 연결하게 되면 여기를 지금 이런 식으로 빈 삼각으로 만들어 놓은 그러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곳을 딱 끊어가게 되면 절묘한 후절수가 나오는데, 자, 이곳 연결할 수가 없죠. 이쪽으로 연결하는 게 최선인데 이렇게 잡게 되면 이곳을 두더라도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아주 멋지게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여기서 이런 식으로 첫 수로 빈 삼각으로 두는 수, 이 수를 꼭 기억하시면 좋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 문제가 신기한 게 뭐냐면 정답이 하나 더 있어요.
그 수는 바로 그렇다면 어디가 되냐고요? 이곳으로 가만히 젖혀가는 수가 또다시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일단 이 수가 좋은 이유, 여기를 먹여칠 수는 없습니다. 이거 양단수 당하는 순간 이 돌 잡히면 여기 살아가게 돼요. 자, 그러니까 일단 여길 젖히면 백 입장에서도 일단은 여길 연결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기서가 아주 아주 중요한데요. 지금 여기서 아주 간단하게 흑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멋진 묘수는 어디가 되냐고요? 이곳 뒷수를 연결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가만히 보시면 뭔가 이쪽 단수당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백이 이곳 연결한다? 이거는 단수당하는 순간 큰일 나죠. 백 입장에선 이건 정말 상상할 수 없어요. 너무 욕심내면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도 여기선 어떠한 수가 조금 그나마 괜찮은 수법이냐면 여길 먹여쳐서 이 돌을 환격으로 잡는 거죠. 자, 그러면 흑에게 또다시 기회가 왔는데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되는 거, 이거 때려내는 수? 이거 안 됩니다. 자, 이거 찝어와더라도 지금 손 빼도 이거는 흑이 잡혔죠. 저 그러면 흑에겐 어떠한 멋진 묘수가 있냐고요? 자, 이 장면에서 아주 기발한 수가 있는데요. 여길 또다시 단수 치는 거예요. 그러면 백 입장에서는 지금 여기 있는 백 석점이 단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때려내야 되는데요. 또 한 번 단수를 쳐요. 백은 지금 이곳을 연결했다간 이곳에 흑돌이 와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먹여치면 이게 환격이죠. 백이 모두 잡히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백도 이런 식으로 둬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자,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역시나 살아가게 되어 이건 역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그냥 있는 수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있는 수로는 안 됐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빈 삼각의 묘수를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이쪽으로 둘 수 없죠. 이거 양단수 당하는 순간 백이 곤란해집니다. 자, 그러니까 백도 여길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흑이 가만히 뒷수를 연결하게 되면 백이 지금 이거 단수 못 치게 할 수는 없어요. 이거 백이 먼저 잡힙니다. 그러니까 백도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 타이밍에 여길 찔러가면서 단수 치는 거예요. 자, 백 석점 단수입니다. 이거 잡아야 되는데 뒤에서 단수 치면 여길 연결했다간 여기 딱 끊어지는 순간 난리가 나는 거죠. 자, 지금처럼 이렇게 진행이 돼요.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백이 이곳을 연결하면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이미 여기는 흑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이 또다시 이수 말고 또 다른 정답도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곳을 살며시 젖혀가는 수 좋아요. 자, 이곳 환격으로 둘 수는 없습니다. 여기 먹여치기 당하는 순간 백이 곤란해지겠죠. 그러니까 백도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연결해야 되는데 흑이 이 타이밍에 여기를 연결하는 거예요. 그리고 먹여치기라면 아랑곳하지 않고 이쪽에서 딱 끊어가면서 단수. 자, 이곳 잡으면 또 한 번 단수 치는 거죠. 자, 이곳 연결하면 이렇게 때려내서 흑이 살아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여기서 백이 욕심내서 이곳까지 연결했다. 자, 이곳 먹여치는 순간 환격입니다. 자, 그래서 흑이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백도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이 돌 때려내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